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6월 2일, 벌써 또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섬이 외로워 보이는 건 하루 종일 육지만 바라보기 때문이다. 육지만 바라보느라 자신의 품에서도 꽃이 피고 새가 울고 물이 흐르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다. 카피라이터 정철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요. 오늘은 좀 이야기 드릴 게 좀 많아서 빨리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어제 6월 시작하면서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이제 고귀한 희생 가슴 깊이 새깁니다. 감사스마일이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달은 6월입니다. 6월. 또 감사스마일이 군인이었기 때문에 남다른 6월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 순국 선열분들의 그런 희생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오늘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어제 뭐 부동산 카페에서 많이 이야기 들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고양은평선 관련해가지고 광역철도 기본계획, 전략 환경영향평가 항목 등의 결정 내용이 어제 공개가 됐습니다. 저도 이제 어제 공개가 된 것을 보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는데 고양은평선 예상 노선도 및 역사 위치 7곳은 어디가 될까? 뭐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우공님과 그리고 고양시 토백이님 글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1안과 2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상 그 정거장 7개를 갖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고양시 토백이님 의견이 맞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관련해가지고 오늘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양시청역에서 새절역까지 아직까지 뭐 정거장은 뭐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환경영향평가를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창릉 3역과 행신중앙로역, 여기가 뭐 행중역이라고 또 이야기도 하고 또 행신중앙로까지 안 내려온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노선 자체가 이렇게 내려와서 화정역 방향으로 해서 그리고 고양시청역으로 해서 올라가는 걸로 해서 전략 환경영향평가가 이렇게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가 지금 전략 환경영향평가에서 나왔던 이 그림인데 제가 지난 한 달 전에 일단 예상 노선 정거장 7개를 갖다가 일단 예상을 해봤는데 일단 아쉽게도 뭐 도래울이라든지 신사고개역이라든지 화수역은 힘들 것 같고 지금 현재로는 행신중앙로역, 행중역이 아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또 지역 국회의원님, 한준호 국회의원님께서도 우리가 해냈다라는 이야기를 갖다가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1호 공약이자 뭐 행신동 주민분들의 오랜 염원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은 그렇다는 말씀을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이 먼저 드리고 방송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 스마일이 방송을 하는데, 아침마다 방송을 하는데 큰 영양제와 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쁘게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어제 이게 경기도청 홈페이지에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기본 계획을 갖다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내용을 제가 43페이지가 되는데 제가 정말 압축해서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진 경위 및 계획은 보시는 것처럼 다들 알고 계시고, 올해 환경영향평가 협의회가 구성이 됐고, 그리고 향후 계획은 초안이 이제 제출이 되면서 주민공람 및 관계기관 의견을 또 수렴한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9월 달에 전략환경영향평가 협의 요청이 앞으로 진행된데, 일단은 위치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새절역에서부터 고양시청역까지 이렇게 해서 시점과 종점이 되고요. 계획 기간은 29년까지, 그리고 총 사업비는 1조 4천억 정도가 지금 됩니다. 연장이 14.5km로 지금 결정이 됐고요. 7개소, 이제 아직 예정입니다. 예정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이 전략환경영향평가를 보면서 아, 대략적으로 이쯤에 이제 정거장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는 대충적으로 이제 예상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전 구간 지하로 지금 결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환승역은 새절역, 창릉역, 화정역. 이 창릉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창릉 2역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보시면 종점부터 시점부까지, 근데 고양은평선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정거장이 들어가는데, 새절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 서부선에서 공사를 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직결 가는 것만 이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확인해 보니까 이제 고양시청이 종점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화정역이 이제 환승이 되면서 이제 여기가 이제 창릉 3역입니다. 그리고 창릉 2역, 창릉 1역, 그리고 향동역이 되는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원래 바로 이제 화정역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환경영향평가를 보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위로 올라가는 걸로 되다 보니까 아마 행신중앙로까지 갈지 아니면 행신중앙로를 못 가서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고양시 토백이님께서 이야기하셨던 대로 행신중앙로역이 될지 아니면 행신동역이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행신동과 능곡에 계시는 분들, 또 화정 쪽에 계시는 분들은 호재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전략환경영향평가 검토를 위한 참고 노선안으로 기본계획 수립 과정에서 노선 계획은 최종 변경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시점부 전경은 새절역 부근의 모습이고요. 종점부 전경은 고양시청 주차장의 그런 전경의 모습을 제가 오늘 아침에 이야기를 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다 이야기를 못 드리니까요. 바로 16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경기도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부동산 카페에 가시면 이 전략환경영향평가 항목 등의 결정 내용 고양은평선 관련해가지고 공개되어 있으니까 꼼꼼하게 보실 분들은 제 방송 보시고 한 번 더 보시란 말씀 드립니다. 일단은 고양은평선 광역철도 기본계획 전략환경영향평가 입지 비교를 말씀드리면, 일단 입지에 따른 대안 검토, 선정안을 갖다가 검토 대안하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위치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새절역에서 고양시청역까지가 시점 종점을 결정이 됐고요. 원래는 이제 검토 대안이 14km까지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14.5km로 지금 결정이 됐고요. 3기 신도시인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 신도시 조성에 따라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의 일환으로 은평구 새절역을 시점으로 해서 고양 창릉 공공주택지구 및 능곡지구, 화정지구, 향동지구를 통과해서 경기도 고양시청을 종점으로 하는 총 연장 14.5km의 도시철도를 건설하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면 서부선 사업과 연계해서 고양과 서울 간의 연결로 지역 발전을 도모하겠다라고 지금 이런 사업 계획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제가 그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서부선과 직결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말씀 드리고요. 차량 기지는 아마 고양시청 쪽으로 해가지고 차량 기지가 아마 생기지 않을까, 종점 부근에 차량 기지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정거장은 7개는 결정되지 않았는데 제가 예상해보면 향동역과 그리고 창릉1역, 2역, 3역, 그리고 행신중앙로역 아니면 이게 뭐 행신동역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정역, 그 다음에 고양시청역을 해서 이렇게 7개가 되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합니다. 물론 변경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전략환경영향평가를 보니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말씀드리고요. 장점으로는 이렇게 한 이유 장점으로는 주민 수용성을 갖다 확보를 했다. 주민 요구사항을 반영을 했다는 말씀을 이렇게 여기에 장점을 갖다 지금 이야기를 드렸고요. 택지 통과 구간을 증가시켜가지고 다수의 주민이 이용할 수 있도록 선형을 계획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쪽으로 바로 직진으로 가도 되는데 이 행신동 쪽으로 내려와서 위로 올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아마 이제 행신동역이 막 중앙로역이 가칭 생기게 된다고 하면 행신동뿐만 아니라 능곡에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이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도로폭이 넓어가지고 개착 구조물 설치 시에 시공성도 확보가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은 노선 연장 증가에 따라서 뭐 쌓기, 깎기 등의 지형 훼손이 추가 발생이 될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긴 연장에 따른 사업비가 증가된다. 즉 다시 말해서 한 500m가 노선이 늘어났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선정이 됐고, 검토 결과 노선 계획에 대한 대안 검토 결과 검토안에 비해서 선정안이 연장 증가로 인해서 공사 비용 등 증가가 예상되나 택지 구간 통과로 주민 수용성을 확보하고 정원시설 우회로 생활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안이 환경적으로 유리한 것으로 검토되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대안 1이 아니라 이렇게 선정이 됐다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제 방송 보신 분들 중에서 도래울역을 또 많이 기다리신 분도 계셨을 거라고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일단은 도래울역보다는 지금 행신중앙로역이 창릉 3역으로 지나가는 행신 창릉 3역 다음에 행신동 추가역으로 해가지고 행신중앙역, 그러니까 가칭으로 행신중앙역으로 하는데 행신동을 아마 추가역이 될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고양시 토백이님께서 정말 제가 4월 달에 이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 내용을 갖다가 못 보신 분들은 여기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는 7개 확정이고 도래울역과 화수역은 계획이 없다. 그리고 행신중앙역도 그냥 행신동에 역이 하나 더 들어오는 거지 그게 중앙로라는 근거는 아직 희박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희망을 주자면 원래 13.9km였던 계획이 14.3km로 변경된 내용이 확인됐다고 하는데, 정말 신기한 거는 14km였던 계획이 14.5km로 500m가 변경된 내용을 이분께서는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놀랬고, 감사스마일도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 고양시 토백이님의 이야기를 갖다가 토대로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분 예상이 맞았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지금 여기 이제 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제 행신중앙로가, 그러니까 중앙로가 이쪽입니다. 이게 중앙로입니다. 그래서 지금 3역이 예상 등이 들어오는 게 3역 이쯤인데 아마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가람의 사거리 쪽까지 내려올지 뭐 가라산까지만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여기 햇빛마을 23단지까지 아마 내려와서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행신동으로 해가지고 아니 행신동이 아니죠. 행신중앙로로 해가 중앙로로 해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쪽에 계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능곡에 계시는 분들까지 또 화정까지 갈 필요가 없이 만약에 이렇게 행신동역으로 해서 이용을 갖다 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도래울역을 갖다 또 기다리셨던 분들께는 또 뭐 죄송 뭐 하다는 이야기를 갖다 제가 또 드리지만 어찌됐든 간에 창릉역이 있고 창릉역이 이제 GTX-A도 환승이 되면서 더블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계신 분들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쪽으로 해서 이용을 갖다 하시는 걸 갖다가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이런 발표를 보면서 참 이런 것들을 갖다 미리미리 예상을 갖다가 하신 분도 있고 또 예상이 또 잘못된 분도 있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요. 감사스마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런 게 결정이 아직 나진 않았지만 결정이 나게 되면 또 수용을 갖다 하고 또 그쪽 지역에 있는 분들이 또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응원을 갖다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고양시 토백이님이 뭐 가칭 향동역, 그 다음에 창릉1역, 그 다음에 창릉2역, 그 다음에 창릉3역. 근데 여기는 아마 창릉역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창릉 1역은 창릉호수역이라든지 뭐 다른 명칭이 들어가 있고, 창릉 3역은 이제 도내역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말씀 드렸고, 여기 행신동 추가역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행신중앙로까지 연결된다라고 하면 행신중앙로역이 될 것 같고 행중역이라고 또 이야기를 또 하고요. 화정역 같은 경우에도 지금 환승이 되기 때문에 화정에 계시는 분들도 좋은 또 호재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종점이 고양시청역으로 지금 결정이 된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대곡으로 가는 게 더 좋지 않냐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양시청으로 가는 게 맞고 더 나아가서 이제 고양시청으로 된다고 하면 또 식사동에서도 또 연결이 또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좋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전략환경영향평가 관련해가지고 고양은평선 행신중앙로역이 아마 들어올 것 같다는 말씀 드렸는데 제 방송을 갖다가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행신중앙로역을 갖다가 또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갖다 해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시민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셨는데 어찌됐든 간에 행중역이 들어온다는 이 사실 오늘 아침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기쁘고요. 감사스마일이 부동산을 갖다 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고양시 유튜버로서 고양시의 또 새로운 이야기들을 갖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신분당 서부 연장도 지금 또 서울시 뭐 또 모 국회의원께서 은평구 국회의원께서도 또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데 지금 6월 달에 6월 첫날에 전략환경영향평가로 해가지고 이제 고양 은평선에 행중역이 지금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또 7월 달쯤에는 또 신분당 서부 연장에 또 긍정적인 이야기를 드리고 또 전략환경영향평가가 잘 마무리가 돼서 기본계획이 들어가서 빨리 또 역사도 결정이 돼서 착공이 들어가는 것을 감사스마일은 소망합니다. 감사스마일이 6월을 갖다가 맞이하면서 뭐 호국 보훈의 달이라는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긍정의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갖다 바라본다라고 하면 안 될 게 없다는 말씀을 오늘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